그런데 이 화물차 운전하신 분께서 72km로 가고 있어요. 뭐 하고 계시냐면 라디오를 지금 조작하고 있습니다. 앞을 안 보고 있는 거예요. 경과실입니다. 앞에 계신 소방공무원 3명 다 거의 86m를 끌고 가면서 사망하게 됩니다. 평범하게 가고 있는 승용차입니다. 두 분이서 이렇게 그 여성분이신데요. 50대 중반 되신 여성분이신데 가다가 오른쪽에 주차된 차를 들이받고 결국은 사망하십니다. 졸음운전도 아니고 술 마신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전방주시 태만이에요. 안전거리 미확보도 아니고요. 전방주시 태만 잠깐 옆을 본 것이거든요. 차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잘 가고 있는데요. 별거 아닙니다. 똑같이 경과실이에요. 진행하고 있는데 앞에 있는 차가 진로 변경을 합니다. 들어오니까 오른쪽에서 진행하는 차, 그래 뭐 별거 아니지 뭐. 진로 변경은 아무것도 아니야. 그러면서 진로 변경했고요. 정상 진행하는 차가 큰 피해 입었습니다. 그런데 진로 변경 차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. 경과실이기 때문에. 그러면서 그냥 가버렸어요. 이게 뭐죠? 이게 뺑소니입니다. 운전도 사건입니다. 고속도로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관광버스가요. 운전기사가 지금 조시는 거예요. 졸음운전을 통해서 앞에 차가 멈추는 것을 늦게 발견한 거잖아요. 그래서 여성분, 20대 여성분이 네 분이 사망한 사건이었습니다. 과속도 아니고요. 그냥 말 그대로 안전거리 미확보예요. 경과실이고요. 아까 부장님 말씀 주신 것처럼 경과실 사건, 결과가 중요한 것뿐이지 사고 원인은 경과실이에요. 그래서 종합보험 가입되어 있으면 처벌 안 된다는 것 자체가 결국은 사망이라는 큰 결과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.